소변이 쫄쫄쫄. 전립선 때문에 고민? 지구력 떨어져 고민? 남자는 일단 전립선이 건강해야죠. 전립선에 쏘팔메토 아시죠? 그런데 쏘팔메토 원산지가 어딘지 아십니까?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건강을 위해 먹던 열매, 100% 미국산 쏘팔메토 맞습니까? 네, 청팔 플러스는 맞습니다. 전립선 건강 100% 미국산 쏘팔메토, 지구력 증진 100% 독일산 옥타코사놀, 88 전립선 88 지구력 청팔 플러스. 네, 청팔 플러스는 100% 미국산 쏘팔메토 사용 맞습니다. 보세요. 이게 미국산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입니다. 빛깔부터 확연히 다르죠? 미국 플로리다에 자생하는 쏘팔메토 열매로 생산한 고품질의 원료입니다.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건강 열매 쏘팔메토. 세계적 쏘팔메토 자생지 미국 남부 플로리다에서 질 좋은 완성숙 단계 쏘팔메토 열매를 채취. 현지 전문기업이 추출, 생산까지 한 오리지널 100% 미국산 쏘팔메토 사용. 청팔 플러스.
100% 미국산 쏘팔메토 청팔 플러스로 선택했습니다.
전립선, 지구력, 안 보고가 문제야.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식약처 일일 섭취량 오케이. 한 알에 1000mg이나. 이 한 알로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정상적인 면역 기능, 체내 에너지 생성, 뼈 건강, 항산화까지. 하루 한 알로 활력 충전, 자신감 충전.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88 전립선, 88 지구력, 남자를 팔팔하게. 1+1 무려 61분에 11분 무료 증정. 그러고도 49,800원. 두 세트 하시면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불만족 시 반품도 얼마든지. 남자의 제일 생식기관 전립선, 중년 이후 전립선이 고민이십니까? 떨어진 지구력으로 고민하시나요? 하루 한 알로 지키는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말 못할 전립선 고민. 갈수록 떨어지는 지구력, 나이 탓이 아닙니다. 늦었다 생각지 마시고 청팔 플러스를 드세요.
원산지 확인했어요.
전립선 건강,
지구력 88! 남자를 팔팔하게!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88 전립선, 88 지구력, 남자를 팔팔하게. 청팔 플러스 사상 초유의 찬스. 100% 미국산 쏘팔메토를 사용했는데도 1+1, 한 박스에 한 박스를 더. 무려 61분에 무료 체험, 11분 무료 증정. 그러고도 49,800원. 두 세트 하시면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불만족 시 반품도 얼마든지. 초유의 찬스, 지금 전화주세요.
자, 이 짙은 갈색이 100% 미국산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입니다.
Look at this dark brown color. That is the proof it's 100 is derived from the ripe saw palmetto palm fruit that grows in Florida.
플로리다에 자생하는 잘 익은 쏘팔메토 열매를 따서 현지에서 직접 추출한 거죠.
This American product is very, very precious and nevertheless, Chongpal Plus only use why?
이 미국산은 가격이 아주 아주 비쌉니다. 그래도 청팔 플러스는 100% 미국산 쏘팔메토만 사용하죠. 왜? 품질이 중요하니까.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전립선 건강 100% 미국산 쏘팔메토에 수천 킬로를 날아가는 철새 지구력의 원천, 지구력 증진 100% 독일산 옥타코사놀까지.
100% 미국산 쏘팔메토.
그래서 저는 꼭 청팔 플러스입니다.
남자의 고민, 소변 쫄쫄, 전립선 고민, 기운 뚝뚝, 지구력 고민. 우리 남자들 시원하게 쏘세요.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식약처 1일 섭취량 오케이. 한 알에 1000mg이나 이 한 알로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정상적인 면역 기능, 체내 에너지 생성, 뼈 건강, 항산화까지.
전립선 끄떡없어.
지구력 끄떡없죠.
아직 팔팔합니다.
1+1 무려 61분에 11분 무료 증정. 그러고도 49,800원. 두 세트 하시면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불만족 시 반품도 얼마든지. 소변이 쫄쫄쫄, 자주 마렵고 자다가도 마렵고, 전립선 때문에 고민, 지구력 떨어져 고민. 남자는 일단 전립선이 건강해야죠.
Man needs a healthy prostate. We need saw palmetto.
전립선엔 쏘팔메토 아시죠?
It is what we need. By the way, do you know where it came from?
그런데 쏘팔메토 원산지가 어딘지 아십니까?
The magic from North America, fruit of American Indians culture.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건강을 위해 먹던 열매, 100% 미국산 쏘팔메토 맞습니까?
It is 100% saw palmetto.
네, 청팔 플러스는 맞습니다. 미국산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은 진한 갈색입니다. 보세요, 이게 미국산입니다.
This is an American original product. As you can see, it's completely different American product, and you have to know it's very precious and rare.
빛깔부터 전혀 다르죠? 이 미국산은 가격이 아주 아주 비쌉니다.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건강 열매 쏘팔메토, 세계적 쏘팔메토 자생지 미국 남부 플로리다에서 질 좋은 완성숙 단계 쏘팔메토 열매를 채취, 현지 전문기업이 추출, 생산까지 한 오리지널 100% 미국산 쏘팔메토 사용.
100% 미국산 쏘팔메토?
시원하게 쏘는 이분 전립선 지구력 자신 있지?
쏘팔메토 성분만 NO! 무려 5가지 기능성, 전립선 건강 100% 미국산 쏘팔메토의 지구력 증진 100% 독일산 옥타코사놀까지, 정상적인 면역 기능, 체내 에너지 생성, 뼈 건강, 항산화까지. 하루 한 알로 활력 충전, 자신감 충전. 1+1 무려 61분에 11분 무료 증정. 그러고도 49,800원. 두 세트 하시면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불만족 시 반품도 얼마든지. 한 알에 무려 1000mg 하루 한 알로 오케이.
1,000 milligrams per pill. One pill a day and oh, go for it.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Go, go, go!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식약처 일일 섭취량 오케이. 하루 한 알로 활력 충전, 자신감 충전.
자꾸 사달래요.
먹어보면 압니다.
100% 미국산 쏘팔메토에 100% 독일산 옥타코사놀까지.
100% American saw palmetto. German octacosanol. Now guys, go for it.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Go, go, go!
남자들이여, 오줌 쫄쫄은 이제 그만. 약해지는 지구력 걱정도 이제 그만.
전립선 지구력 관리만 잘하면 괜찮아요.
남자를 팔팔하게.
전립선 건강 100% 미국산 쏘팔메토, 지구력 증진 100% 독일산 옥타코사놀. 이제 시원하게 쏘세요. 88 전립선, 88 지구력, 남자를 팔팔하게. 청팔 플러스 사상 초유의 찬스. 100% 미국산 쏘팔메토를 사용했는데도 1+1, 한 박스에 한 박스를 더 무려 61분에 무료 체험, 11분 무료 증정. 그러고도 49,800원 두 세트 하시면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불만족 시 반품도 얼마든지. 초유의 찬스, 지금 전화주세요.